안녕하세요. 주부일상입니다. 오늘은 주말이어서 텃밭에 나왔습니다. 2차 마늘 2차 오늘 심으려고 마늘 씨도 이렇게 따듬어 가지고 중간 마늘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9월 29일 일요일 9월 말입니다. 오늘 그거 열무가 훌쩍 커가 있네요. 일주 사이에. 한랭사를 씌워 놓으니 벌레들이, 나비들이 알을 못 가서 벌레가 좀 덜 뜯어 먹어도 심하게 이렇게 훼손될 정도로는 아니고 한랭사 덕을 많이 봤네요. 한랭사를 안 씌우고 심었더니만은 벌레들 다 갉아먹어서 다시 심었는데 이게 김장무가 될 건데 이게 알이 무가 클란지 <laughs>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배추벌레 좀 잡아놓고 마늘을 심으려고 합니다. 이는 생강입니다. 생강. 생강도 김장할 때 보면은 생강이 필요하거든요. 꼭 이 생강이 들어가야 많이 한, 뭐, 요, 저거, 작은, 그래도 생강이 처음으로 심어봤는데, 그래도 생강이 이 정도입니다. 이 파, 이거는 김장할 때 파, 김장 재료로 여기도 있습니다. 파. 여기는 씨를 뿌려놨는데 아직 상추가, 가을 상추를 이렇게 심은데 3주 만에 이렇게 이제 올라왔네요. 이렇게. 네. 이거는 청각. 또 김장할 때 되면 빨간 갓보다도 이거 청각 이게 담아 놓으면은 좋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올해는 이것도 한 봉지 심어 봤습니다. 청각. 예. 배추밭에 왔습니다. 배추가 지금 한 달, 하나, 둘, 세 고랑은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이 정도 컸습니다.
이 밭은 두불본디, 그러니까 강낭콩 봄에 수확하고 그대로 두었다가 김장 배추밭으로 이모작 한 거죠. 배추밭을 다시 기온기를 갈아 가지고 비닐 멀칭 해 가지고 다시 심으면은 거름 넣고 하면은 더 짱짱하게 클 건데, 저 어머님은 이렇게 그냥 봄에 감자 두불본디 요 캐 놓은 데다가 캐내고 김장무, 김장 배추를 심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머님 하는 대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저는 배추가 여기는 배추가 요 몇 폭이 벌레가 먹어서 이거 쌈배추를 요 씨를 모종을 저번 주 와서 이어놨더니만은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몇 군데 여기도 그렇고. 예. 여기도. 다 솎아줘야 될 것 같아요. 저 쌈배추, 이거는 쌈배추 이 모종은 이렇게 많이 놔도 여기 지금 고추대 저거 빼내고 저기에 심으려고 씨를 이렇게 부어놨더니만 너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laughs> 씨를 너무 많이 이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쌈배추 이거는 겨울에 쌈 싸 먹고 봄까지 쌈배추는 이제 뭐, 이 두 포기가 지금 이 두 포기가 너무 많이 뜯어 먹어서 안 될 것 같아서 했는데 이렇게 송이파리가 다시 이리 생장점에서 이렇게 컸습니다. 이거. 즉, 요 밑에 여기 요 부위에서 순이 또 올라오더라고요. 저번 주에 왔는데 여기 사이사이에. 근데 이 사이사이에 이걸 다 따줘야 이 원 생장점에서 이렇게 순이 올라오는 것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나무 접순처럼 벌레가 뜯어먹고 나면은 요 밑에 요 벌레 뜯어먹은 요 사이에 여기에 사이 여기서 또 순이 올라오더라고요. 요 한 세 개, 네 개씩. 그래서 그걸 전부 다 저번 주에 다 따주고 생장점, 원 생장점만 남겨놓고 이렇게 두었더니만은 배추가 이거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저는 처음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벌레들이 많이 왔다 갔네 또. 예, 벌레들이요 또 뭐 배설물을 많이 해놓고 어디로 갔는지 이거 밤에 후라시 켜가지고 보면 잘 보일 건데 밤에 활동하고 낮에는 어디 들어가 숨어 있으니까 찾지를 못하는데 이거 찾아야 되는데 이 벌레 이대로 놔두면은 또 생장점 뜯어먹어 버리면은 배추가 너무 힘들을 것 같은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 달팽이 소행 같은데 달팽이는 먹고 숨어. 아유 있다. 이거 거세미 나방벌레. 이 한 마리 너무 살이 쪄가 있어요. 많이 뜯어먹고. 그래도 마치 생장점은 뜯어먹어도 생장점은 살아서 김장은 될 것 같네요. 핀셋 가지고 온다는 게 오늘 핀셋을 안 가져왔네. 이거 너무 커서 잡지를 못하겠어요. 너무 큰 벌레는 무서워요. 무서워. 이렇게 먼저 올라온 벌레는 전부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많이 뜯어먹어 가지고 안 될 것 같더니만은 또 생장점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고맙네요. 이것도 요 엽수는 다 뜯어먹었어요. 이렇게 심고 2주차 이렇게, 2주차 이렇게 뜯어먹었거든요. 일주일차는 안 뜯어먹는데 2주차 되니까 이렇게 뜯어먹더라고요. 그래서 생장점이 약간 남아있어서 안 빼내버리고 한번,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려고 안 빼내버리고 놔놨더니만은 이렇게 이 생장점이 이렇게 새순이 올라왔네요. 근데 이걸 놔둘 때는 이 엽순이 올라오는 거는 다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엽순에 여기 밑에 여기도 이것도 저 나무처럼 엽순 옆에서 이렇게 생장점이 다시 돋아나더라고요. 이 원생장점은 벌레가 뜯어 먹어버리면은 이거 배추 잎 사이에 여기에 또 생장점이 또 돋아나가지고 배추 하나에 생장점이 3개씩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 3개 다 올라오면은 옳은 배추가 안 되겠다 이렇게 싶어서 여기 있는 배추를 다 여기 안에 순 생장점 여기는 다 제거해주고 요 사이사이 올라오는 거는 원순에 있는 생장점만 남겨두었더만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예, 이 두 포기. 이거는 진짜 빼내빌까 빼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 세 개네. 이것도 마찬가지고. 야, 이거 옆에 옆순에서 올라오는 그 생장점은 작년에는 모르고 그냥 뒀더니만은 배추 한 포기에 생장점이 3개씩 이렇게 4개씩 이렇게 있으니까 배추가 제대로 크지도 않고 그냥 나물만 할 수 있는 정도로만 되고 속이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원생장점만 나가놓고 옆순에서 올라오는 생장점은 다 따주었습니다. 그랬더니만 이 세포기가 이렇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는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빼내보지 말고 옆순 올라오는 거 다 따주고 생장점은 두면은 이렇게 올라온다. 그죠? 자, 이거는 아주 한 달 안 됐습니다. 이거는 한 3주차. 일주일 더 있어야 3주입니다. 한 달입니다. 이거는 3주 됐네요. 3주 됐는데 이거는 일주일 늦게 심었다고 그렇게 빨리 크지를 못하네요. 네. 천천히 크는 것 같아요. 이래갖고, 이리 커가지고 뭐 김장 이거 할 수 있겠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뭐 저는 그렇게 배추를 크게 키우질 않거든요. 보통으로 속이 꽉 안 차도 약간 속이 차고, 그런 배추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큰 자가 소비하기 때문에 그런 큰 걱정은 안 합니다. 마늘밭 했어요. 요 한 고랑은 저번 주 심고 요 세 고랑은 오늘 심으려고 왔습니다. 잔파가 요 일주일 2주째인데 잔파가 이렇게 올라와가 있네요. 이거 중간에 하나씩 가을에 빼먹고 이제 월동을 하면은 내년 봄에 또 한 차례 또 솎아서 파김치, 파찌짐, 파 또 나물 이런 거 하면은 그때가 제일 맛있거든요. 월동 해가지고 봄에 올라오는 그 잔파를 요리를 해 먹으면은 그때가 엄청 맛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마늘 심고 배추벌레도 좀 잡아주고 하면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것 같아요. 이는 김장 대파, 김장할 때 대파 하려고 심어놨는데 좀 가물어서 그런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벌레 잡기 또 해보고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 한번 해보고 없으면은 또 시간이 좀 작게 걸리겠죠. 한번 확인해보고 마늘을 심으려고 합니다.
여기는 가을 오이, 조선 오이 또 심은데 꽃이 폈어요. 가을에도 또 오이가 잘 된다 하고, 잘 가꾸면은 된다 해서 올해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꽃이 피가 있네요. 요거하고 저 모종을 부어 가지고 옮겨 심은 건데 이렇게 오이가 돼가 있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